안녕하세요. 강화도 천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도면 먹거리촌에 위치한 베이커리 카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지대교에서는 자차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동막해수욕장 가는 길목에 산엘에 위치한 예쁜 카페입니다. 카페 60평 규모이고요. 옆쪽으로 거주 가능한 2층짜리 48평 주택이 함께 있어서 전원생활 하시면서 카페 운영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카페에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고요. 카페와 주택은 임대 및 매매 둘 다 가능하니까 두 가지 모두 고려해 보시면 되겠고요. 카페 안에 있는 모든 집기를 포함하여 현 임대 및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대 기준으로 했을 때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180만 원이고요. 대지면적 399평, 카페 면적 60평, 전체 1층 건물인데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8년입니다. 주차는 19대까지 가능하고요. 남향으로 볕 잘 드는 곳입니다. 옆쪽으로 오시면 야외 테이블 되어 있고요. 또 어린이용 놀이터도 이렇게 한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어린이들과 함께 부모님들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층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야외 테이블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깔끔한 인테리어 갖추고 있고요. 주차장이 넓고 편리해서 주차하시기도 편리한 곳입니다. 또 정면으로 보시면 나무와 야산이 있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색다른 풍경 즐기실 수도 있고요. 카페 앞 정면으로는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요. 꽃화분이나 예쁜 버섯 모양 조형물들을 설치해 놓으셨어요. 카페 건물 뒤쪽으로는 고급 주택들이 몇 채 있고요. 다음 또 주택 뒤쪽으로 야산이 있어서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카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쪽이 카페 건물 왼쪽에 옆모습이고요. 그 앞쪽으로 진입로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2층 계단 모습인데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옥상 모습이고요. 바닥은 인조잔디 깔려 있고요. 파라솔, 그 다음 야외 테이블, 어린이용 놀이터도 있고요. 사냥가족 조형물도 예쁘게 놓여 있고 또 테두리를 따라서 바람개비도 예쁘게 잘 돌아가고 있네요. 옥상에서 바라보는 시원하고 탁 트인 전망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 네, 여기까지 외부 모습 둘러보았고요. 여기가 내부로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다양하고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들이 눈에 많이 띄고요. 또 기다리시면서 책 읽으시라고 한쪽에 이렇게 책들도 구비되어 있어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레일 조명 예쁘게 달려 있고요. 영상 및 음향 기기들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디자인의 테이블과 의자들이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네요. 여기는 주방과 카운터가 위치한 곳인데요. 최상의 커피 머신기 및 로스팅실이 별도로 있어서 직접 로스팅해서 맛있는 커피를 제공해 드릴 수도 있고요. 자, 전체적인 주방 모습 한번 살펴보세요. 네, 커피 머신기 모습 보이고요. 커피 음료 외에 어린이용 음료들도 준비되어 있고 주스류, 그 다음에 간단한 베이커리 종류들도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엔 위쪽은 카페 복층이고요. 아래쪽에 화장실이 위치한 모습인데요. 깨끗한 화장실이 또 손님들 오시는데 중요한 문제잖아요. 이쪽 화장실 엄청 깨끗한데요. 남자, 여자 간 구분되어 있고요. 벽면도 이렇게 하얀색 벽돌과 목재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군데군데 예쁜 액자들도 걸어 놓으셨어요.
자, 화장실 내부 모습인데요. 컬러 타일로 또 감각 있게 꾸미셨고 군데군데 예쁜 장식품들도 놓여져 있습니다. 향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큰 거울도 달려 있고요. 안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엔 복층에 위치한 공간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올라가는 입구에 이렇게 예쁜 조형물들 많이 있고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시면 이곳에 복층이 딱 나타납니다. 여기 앞쪽 내려다보면서 커피 한잔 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고요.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모습입니다. 군데군데 화분이랑 액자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테이블이 여러 개 놓고서 이제 단체로 오시는 손님들은 이쪽에서 대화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내부 외부 모습 둘러보셨는데요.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 사진컷으로 보여드릴게요. 내부 인테리어 및 소품들 한번 쭉 구경해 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